시작했어요.
어.
네, 포션 빨고.
이거 현무가 포탑도 때리니까 조심하세요, 여러분. 다 죽으면 안 돼요.
하면 살아야 돼, 무조건.
포탑이 현, 현무가 포탑 때리면 답 없어요, 이제.
현무 딸피 칠십. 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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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껐다.
파트 정리 좀 하자.
현무 딸피 이제 이 페이지 들어가요.
아, 잠깐만.
나왔어요. 현, 현무 나왔어요.
어, 뭐야? 아, 아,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
어, 혼자. 빠다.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걸렸어. 잠깐만. 야, 이거 다 걸렸어, 설마?
어, 이, 이 번, 이 번, 이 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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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기다려. 죽어야 돼, 죽어야 돼.
죽어, 그냥 죽자, 죽자.
네.
야, 현무만 어떻게 막아, 현무만.
이게 받아들이자.
시루님이랑 같이 걸렸나 보다.
어, 야, 현무만 어떻게 막아. 아, 그냥 죽어야지. 포션 안 써야겠다.
하나, 야, 포탑, 포탑 부숴놨어! 삼 번.
괜찮아요. 현무 지금 삼백칠십칠 피.
잠깐만.
배리어. 배리어.
아, 페리야.
와, 막았다. 나이스.
나 걸렸어.
막았어요.
아, 안 돼. 저 일 번. 그냥 현무 다 키고 돌진해서 때려야겠다.
현무 반피, 현무 반피.
어, 어.
이백오십.
여긴 어디야?
공명, 아니다, 위치 바뀌구나.
아이고, 아, 미쳤겠다, 씨.
죄송합니다. 브리핑 실수. 배리어 삼, 이, 일.
오케이.
아, 망했다. 아, 아,
막았어요.
오케이, 아, 막았어.
아, 이 번.
현무 이백 피.
아, 걸려버렸어.
어, 이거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이거 위치 바꾸기, 위치 바꾸기.
위치 바뀌어요.
잠깐만, 이것 때문에, 설마 이것 때문에 죽을 수도 있겠다.
네.
<laughs>
위치 바꾸기. 오, 뭐야, 뭐야, 와, 위치 바꾸기랑 또 유리안에
응, 위치 바꾸기 자꾸 살았다.
와, 아,
들어왔네.
와, 위치 바꾸기
와.
아, 아니, 누가, 누가 위치 바뀌기 뭐임?
여기서 본다고? <laughs> 이거 진짜 실화냐? 오케이.
네.
딸피예요, 현무.
아.
현무 백팔, 백팔, 백팔. 백이, 구십팔,
구십, 팔십, 칠십, 칠십,
어? 여기서? <laughs> 여기서 독이 걸려?
육십팔,
육십, 네. 안 보인다. 렉 걸렸다. 천천히 때려요.
이십.
천천히. 이십.
어.
컷.
현무 죽었, 현무 죽었다.
나이스. 고생, 고생하셨습니다.
아, 힘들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laughs> 어이구. 어이구. 일곱 시 대기 전에 끝냈어요.
됐어.
시루님 일곱 시 대기
됐어.
아니, 나, 나, 공명, 공명 다 막았거든?
전에.
근데 위치 바꾸기로 유리안에 계속 들어갔어.
아니, 저, 공, 공명으로 유리안에 있었는데, 위치 바뀌어서 또 유리안으로.
맞아, 실화야.
저 레이드 종료할게요.
아,
누군지 몰라도.
와, 이거, 야, 야, 이거 서버, 서버 만들면은 이거 위치 바꾸는 거 꼭 만들어야겠다.
저, 그 선, 그거, <laughs> 죄송한데 지감님, 그 위치 바꾸기 당한 게 저거든.
에.
위치 바꾸기 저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아, 왜 맞는 것 같아요. 어, 아니, 아니, 나 다 막았다고. <laughs>
<laughs> 이거 공명하고 나서 <laughs> 개꿀잼인데 이거?
형이 심하게.